지수가 내일 반반이요. 내일 왜냐면 일봉상으로 코스피가 이 21선을 한번 터치해 줄 수가 있어요.
음,
한번 터치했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있긴 있는데 일단 반반이요. 반반. 장담 못해. 나 자신 없어. 화요일부터 무너질 수도 있고 수요일부터 무너질 수도 있고 뭐 이틀을 조금 21선 근처까지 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11선은 돌파했는데 갭이 많기 때문에 그냥 또 여기서 푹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21선까지는 갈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그 이상은 좀 힘들다는 거.
음, 네.
이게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고 떨어지면서 반등, 또 떨어지고 또 반등 이런 식으로 살짝 반등 주는 거지 이게 본격적인 상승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농우바이오 12,100원이요.
네.
일단 많이 빠졌어요. 그죠?
음,
자, 33,000원에서 지속적으로 6,000원까지 해서 약 5배 빠졌다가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인데, 지금 이 모습이 박쥐 모양인데 이게 매집이 어느 정도 지금 하고, 농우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봄 테마예요. 그죠? 봄 테마인데 농우바이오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잘 알다시피 유가 오르고 철강 오르고 알루미늄 오르고 그 다음에 지금 또 뭐가 올랐냐면 곡물이 올라갔어요.
음.
그래서 얘도 곡물 오르는 수혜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아, 네.
농우바이오 일단 홀딩 하시고요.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중장기로 보시면 일단은 1차적으로 여기까지는 갈 거예요. 17,000원 부분에서 한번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음, 네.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
이글벳 어때 보이시냐고? 네.
이글벳은 여러분들 동물 백신이잖아요. 이제 가을 겨울 되면은 이글벳이 항상 중앙 백신하고 이제 움직여요.
어, 네. 음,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강원도는 있어요.
네.
있기 때문에 요새 동물 백신이 실은 제대로 못 갔는데 꾸준히 한번 갔네. 2020년 이후로 이글벳이 갔는데 테마성 있게 아니고 뭐 그냥 느릿느릿하게 갔는데, 자, 요번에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음, 음, 음.
뭐 좋지는 않아요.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이글벳이 여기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요 정도는 내려왔다가 6,000원 선에서 한번 들어 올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막 크게, 네. 네. 음, <laughs>
썩 괜찮아 보이지는 않아요. 동물 백신은 좀 있다가 지금 이글벳 타이밍 아니에요.
네. 타이밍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건들지 마.